안녕하세요. 오늘은 5월 10일 화요일입니다. 오늘은 사무엘상 2장 1절에서부터 10절까지를 본문으로 QT 가이드를 시작하겠습니다. 먼저 오늘 이 본문을 통해 제가 묵상한 하나님은 대체 불가능이신 분입니다. 한나는요, 자신에게 아들을 허락하신 하나님을 찬양합니다. 이 한나의 찬양에는요, 하나님이 어떤 분이신지가 많이 나옵니다. 그 중에 2절을 읽겠습니다. 여호와와 같이 거룩하신 이가 없으시니 이는 주밖에 다른 이가 없고 우리 하나님 같은 반석도 없으심이니이다. 아멘. 자, 이 찬양처럼요, 세상에 하나님같이 거룩하신 분은 없습니다. 유일하게요, 하나님만 거룩하십니다. 거룩은요, 죄 없이 구별됐다라는 뜻입니다. 그래서요, 하나님을 포함해서 모든 만물을 죄가 있는지 여부로 구별하면 하나님이 속한 그룹에는 오직 하나님만 계십니다. 나머지 모든 만물은요, 다 반대쪽 그룹에 들어갑니다. 자, 그래서요, 하나님은 대체 불가능한 분이십니다. 자, 그래서 한나는요, 주밖에 다른 이가 없다, 이렇게 찬양합니다. 사람들이 이제 흔히 하는 말로요, 하나님은 천상천하 유아독존이십니다. 자, 끝으로 한나는요, 하나님 같은 반석도 없다고 찬양합니다. 반석은요, 결코 흔들리지 않습니다. 자, 그래서 예수님은 신약성경에 보면 반석 위에 지은 집은 거센 비바람에 풍파가 몰아쳐도 결코 무너지지 않는다 라고 하셨습니다. 자, 반석이신 하나님은요, 지금 이 세상 풍파 속에서도 마찬가지십니다. 내가 하나님만 잘 붙들고 있으면, 또 하나님의 말씀 위에 잘 서 있으면 세상 풍파도 견디고 헤쳐나갈 수 있습니다. 자, 잠시 후에 한나는 하나님을 또 이렇게 찬양합니다. 6절 말씀을 읽겠습니다. 여호와는 죽이기도 하시고 살리기도 하시며 스올에 내리게도 하시고 거기에서 올리기도 하시는도다. 아멘. 제 경험에 비춰볼 때요, 하나님은 정말 저를 죽이기도 하시고 살리기도 하십니다. 물론요, 완전히 죽이시는 건 아닙니다. 죽을 것만 같은 상황까지도 허락하신다 라는 거죠. 그런 때가 있습니다. 하지만요, 다시 살리십니다. 지옥의 문턱까지 이르렀다, 이렇게 생각됐을 때, 그래서 낙심할 만할 때에 저를 다시 건져 올려주시기도 하십니다. 모든 게요, 다 하나님 손에 달려 있습니다. 그래서요, 나의 반석으로 하나님만 붙들어야 합니다. 그만큼 하나님은 대체 불가능하십니다. 자, 그렇다면 계속해서 오늘 이 본문을 통해 제가 발견한 인간의 모습, 어떤 게 있을까요? 오늘은 하나님으로 인해 기뻐하는 한나를 볼 수 있습니다. 1절 말씀을 읽겠습니다.
한나가 기도하여 이르되 내 마음이 여호와로 말미암아 즐거워하며 내 뿔이 여호와로 말미암아 높아졌으며 내 입이 내 원수들을 향하여 크게 열렸으니 이는 내가 주의 구원으로 말미암아 기뻐함이니이다. 아멘. 한나는요, 내 마음이 하나님 때문에 즐겁다고 찬양합니다. 또요, 내 뿔이 하나님 때문에 높아졌고 하나님께 받은 구원으로 인해서 기쁜 나머지 내 입이 크게 열렸다고도 찬양합니다. 자, 이렇게 한나는요, 하나님 때문에 기뻐했습니다. 아주 크게 기뻐했습니다. 저도요, 하나님 때문에 기뻐할 때가 있습니다. 그런데요, 잘 생각해 보면 내가 기뻐하는 진짜 이유가 하나님 때문인지 아니면 하나님이 내게 주신 그 무엇 때문인지 이게 헷갈릴 때가 있습니다. 후자의 경우에도요, 얼마든지 기쁨을 느낄 수 있기 때문이죠. 자, 그런데요, 또 잘 생각해 보면 이런 기쁨은요, 시간이 지나면서 점점 사라져갑니다. 하나님이요, 내게 꼭 필요한 걸 채워주시고요, 그리고 꼭 되어야 할 일이 되게 해주셨을 때 정말 기쁩니다. 기쁜데요, 그렇지만 시간이 지나면서 그 기쁨은 더 이상 느껴지지 않게 됩니다. 이건 마치요, 생일 선물을 받을 땐 기쁘죠. 기쁘지만 곧 잊혀지는 것처럼 말이죠. 자, 그렇기 때문에요, 제가 기뻐할 것은 하나님이 주신 그 무엇이 아니라 하나님이어야 합니다. 마치요, 사랑하는 사람이 내게 해준 그 무엇 때문이 아니라 사랑하는 그 사람으로 인해 기뻐하는 것처럼 말이죠. 물론요, 한나는 하나님이 주신 아들 사무엘로 인해 기뻐했습니다. 하지만요, 거기서 머물지 않고 한 걸음 더 나아가 하나님을 기뻐했습니다. 한나는요, 곧 그 아들과 떨어져 살아야 했습니다. 하지만요, 여전히 한나는 기뻐할 수 있었습니다. 왜요? 하나님을 기뻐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저도요, 하나님을 기뻐해야겠습니다. 하나님의 존재 그리고 나와 동행하심을 기뻐해야겠습니다. 그래야 영원히 기뻐할 수 있습니다. 자, 그렇다면 끝으로 오늘 이 본문을 통해 나에게 주신 교훈이 뭘까요? 그건 하나님 앞에 겸손하자입니다. 3절 말씀을 읽겠습니다. 심히 교만한 말을 다시 하지 말 것이며 오만한 말을 너희의 입에서 내지 말지어다. 여호와는 지식의 하나님이시라 행동을 달아 보시느니라. 아멘. 자, 앞선 1장을 보면요, 한나는 교만하고 오만한 적이 없었습니다. 그건요, 다 남편의 다른 아내인 브닌나가 그랬습니다. 브닌나는요, 자식이 있다는 거, 그거 믿고요, 한나의 마음을 매우 격분하게 만들었습니다. 교만한 말과 오만한 행동으로 한나를 괴롭혔습니다.
한나인들 할 말이 없었을까요? 사실요, 남편의 사랑은요, 한나가 독차지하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이걸 가지고 얼마든지 교만하게 말하고 오만하게 행동해서 맞받아칠 수 있었습니다. 하지만요, 그렇게 하지 않았습니다. 그저 울기만 했고 금식만 했습니다. 자, 그리고 하나님 앞에 나아가 부르짖었습니다. 1장을 보면요, 성경은 한나가 오랫동안 기도했다라고 말씀합니다. 자, 그런 한나에게요, 하나님의 은혜가 임했습니다. 하나님이 축복하셨습니다. 하나님은요, 인간의 교만한 말과 오만한 행동을 다 아시고 징계하십니다. 반대로요, 겸손한 자를 아시고 그에게 은혜와 복을 내려주십니다. 성경은요, 제게 겸손하라고 말씀합니다. 겸손은요, 하나님의 백성에게 선택이 아니라 필수사항입니다. 겸손하면요, 때로 손해볼 일도 있죠. 그렇긴 하지만 너무 억울해할 필요는 없습니다. 하나님이요, 어떤 식으로든 다 갚아주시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이 사실을 믿고 오늘도 하나님 앞에 겸손한 그런 하루가 되기를 소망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대체 불가능이신 하나님, 하나님이 해주신 그 무엇, 그것으로 인해서가 아니라 하나님으로 인해 기뻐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리고 교만하고 오만한 것이 아니라 하나님 앞에 늘 겸손한 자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래서 겸손한 자에게 주시는 은혜와 복을 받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하루가 그런 하루 되기를 간절히 바라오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